정조를 또 두고 많이 하는 질문 중에 세종대왕님하고 참 많은 비교를 하시거든요. 근데 저는요, 정조하고 세종대왕은요, 이 비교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. 환경이 완전히 달라요. 세종이 딱 왕이 됐을 때 뭐였어요? 아우토반이에요. 딱 이러고, 이, 이러고 있다 뛰면 되는 거야. 팍 나가면 돼요. 왜? 아버지가 다 닦아놨거든. 하지만 정조는 어떤지 아세요? 딱 왕이 돼가지고 한번 딱 뛰려고 하는데 어? 하고 뭐가 걸려. 봤더니 무슨 뭐 족쇄가 채워져 있네, 발에. 사슬을 들어 딱 봤더니 이렇게 써 있어요. 역적의 아들 정조. 네 아버지 사도세자잖아. 너 왕으로서 자격 없어. 족쇄. 그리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 뭐가 자꾸 찔려요. 가시덤불이 헤쳐집니다. 이거 보니까 내 몸에 피가 흐르죠. 전부 다 노론 벽파, 서인 노론 벽파, 온통 반대파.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정조는 세종을 제치고 현재 역대 수능 출제율 일 위가 될 수 있었을까? 수능 출제율 일 위가 될 수 있었을까? 그 비결이 무엇일까? 그것은 엄청난 정치적인 묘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.
재미와 의미.
O T V N.